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돈과 재물운이 밤낮으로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난주에 정말 흥미로운 일이 있었어요. 제 채널 구독자 중 한 분이 메시지를 보내셨는데 이분이 제 조언대로 집안 환경을 바꾸고 나서 갑자기 승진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삼 년 동안 승진 기회가 없었는데 말이죠. 이분뿐만이 아니에요. 지난 여섯 개월 동안 비슷한 사례가 오십 건 넘게 들어왔습니다. 돈이 들어오게 하는 방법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오늘 알려드릴 내용을 실천하면 여러분 집으로도 재물이 흘러들어올 겁니다. 큰 돈 들이지 않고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들로 재물운을 올리는 방법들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평생 모아야 할 돈은 얼마나 될까요? 사실 그 액수를 생각하면 좀 아찔하죠. 그런데 문제는 돈을 버는 것보다 돈을 지키고 불리는 게 더 어렵다는 거예요. 제가 만난 많은 커플들이 재정 문제로 갈등을 겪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연애와 결혼 생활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재물을 끌어당기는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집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 어디인지 아세요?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은 모든 에너지가 드나드는 관문이에요. 좋은 기운도 들어오지만 우리가 밖에서 겪은 스트레스, 부정적인 감정, 나쁜 기운들이 함께 들어오는 곳이죠. 제 친구 민수가 있었어요. 이 친구는 연봉 일억이 넘는 투자 전문가인데도 항상 돈이 부족하다고 했어요. 어느 날 제가 민수의 집에 놀러갔는데 현관이 신발로 가득 차 있고 어둡고 침침했어요. 저는 민수에게 현관에 식물을 놓아보라고 제안했죠. 그것도 생명력이 강한 초록색 식물로요. 몇 주 후에 민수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신기하게도 현관에 식물을 놓은 이후로 갑자기 부업으로 하던 주식 투자가 잘 풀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다 현관에 놓은 식물 덕분일까요? 우연의 일치라고요? 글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식물이 가진 에너지는 정말 놀랍습니다. 특히 초록색 식물은 생명력이 넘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정화하는 힘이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현관에 초록색 식물을 놓는 것, 그것도 잎이 둥글고 통통한 종류가 더 좋아요. 제 구독자 중에 이 방법으로 갑자기 부동산 중개가 성사되어 큰 수익을 올렸다는 분도 계셨어요. 식물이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는 자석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 현관이 좁아서 식물을 놓기 어렵다면 작은 화분이라도 괜찮아요. 크기보다는 그 존재 자체가 중요하니까요. 제 동생은 원룸에 살면서 아주 작은 스투키를 현관 신발장 위에 올려놓았는데 그 이후로 알바비를 모으기 시작해서 여섯 개월 만에 이백만 원이 모였다고 자랑하더라고요. 물론 다른 이유도 있었겠지만 식물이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분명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여러분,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지갑을 어디에 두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정말 중요한 건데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어요. 지갑은 우리의 재물이 머무는 곳이잖아요. 근데 이 지갑을 주방에 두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제 여자친구도 그랬어요. 퇴근하고 집에 오면 항상 지갑을 주방 카운터에 두더라고요. 저는 그게 왜 문제인지 설명해줬어요. 주방은 불의 기운이 가장 강한 곳이에요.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오븐 등 열을 발생시키는 기구들이 모여있죠. 돈은 오행에서 불에 해당해요. 불과 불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더 타오르죠. 제 여자친구는 매달 월급을 받고 나면 어디로 새는지 모르게 돈이 빠져나갔다고 해요. 지갑을 주방에 두는 습관을 바꾸고 나서는 달라졌어요. 침실 서랍에 지갑을 보관하기 시작했는데 신기하게도 한 달 뒤에는 평소보다 삼십만 원이 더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미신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에너지의 흐름은 생각보다 우리 삶에 많은 영향을 미쳐요. 주방은 불의 에너지가 강해서 돈이라는 불의 에너지와 만나면 더 빨리 소비되게 만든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 지갑은 주방과 멀리 떨어진 곳, 가능하면 침실이나 서재 같은 조용한 공간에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제 동생 부부는 결혼 초에 항상 돈 때문에 싸웠어요. 왜 자꾸 돈이 모이지 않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어느 날 제가 동생네 집에 놀러갔다가 냉장고 위에 두 사람의 지갑이 나란히 놓여있는 걸 발견했어요. 저는 그들에게 지갑 위치를 바꿔보라고 조언했고 몇 달 뒤 연락이 왔어요. 신기하게도 돈을 더 아끼게 되고 불필요한 지출이 줄었다는 거예요. 이제 그들은 신혼여행도 못 갔었는데 일 년 만에 태국 여행을 다녀올 수 있게 됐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당장 확인해보세요. 혹시 지갑이 주방에 있진 않나요? 있다면 지금 바로 옮겨주세요. 자, 이제 세 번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주방에서 사용하는 그릇의 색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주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불의 기운이 강한 곳이에요. 동시에 물의 기운도 있죠. 수도에서 물이 나오니까요. 불과 물이 만나면 서로 상충되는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이런 에너지 충돌을 중화시켜주는 색깔이 바로 백색이에요. 하얀색 도자기나 그릇을 사용하면 주방의 불과 물의 에너지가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게 도와줍니다. 제 사촌형은 요리사인데 레스토랑을 오픈하고 나서 계속 적자에 시달렸어요. 그런데 우연히 그릇을 모두 하얀색으로 바꾸고 나서부터 손님이 늘기 시작했대요. 지금은 분점까지 내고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빨간색이나 형광색처럼 너무 자극적인 색의 그릇은 에너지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아는 부부는 결혼 선물로 받은 화려한 색상의 식기 세트를 사용했는데 그 시기에 유독 말다툼이 많았다고 해요. 백색 도자기로 바꾸고 나서는 집안 분위기가 한결 평온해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에너지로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의 색깔, 배치하는 위치, 이 모든 것이 우리 삶의 에너지 흐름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특히 백색은 정화와 순수의 색으로 다른 에너지들을 중화시키고 조화롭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집안의 모든 그릇을 다 바꾸라는 건 아니에요. 자주 사용하는 밥그릇이나 국그릇 몇 개만이라도 하얀색으로 바꿔보세요. 차근차근 변화를 주다 보면 집안의 에너지도 조금씩 바뀌게 될 거예요. 제 친구 중에 투자를 많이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주식을 시작한 후로 계속 손해만 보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집에 초대받아 갔더니 주방 선반에 알록달록한 그릇들이 가득했어요. 저는 그에게 하얀 그릇으로 바꿔보라고 제안했죠. 반신반의하던 친구는 결국 몇 개의 그릇만 바꿨는데 신기하게도 그 이후부터 투자가 조금씩 수익을 내기 시작했대요. 지금은 제법 괜찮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답니다. 우리의 재정 상태는 단순히 얼마를 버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그 에너지를 관리하고 보존하느냐의 문제이기도 해요. 식물로 좋은 기운을 들이고 지갑 위치를 바꿔 재물을 지키고 하얀 그릇으로 에너지 균형을 맞추는 것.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재물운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공간의 에너지는 생각보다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쳐요. 특히 돈과 관련된 에너지는 더욱 민감하죠. 제가 상담해본 많은 커플들 중에서도 재정 문제로 갈등을 겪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집안의 에너지 흐름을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그런 갈등이 줄어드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은 단순한 물리적 공간이 아니에요. 우리의 에너지, 감정, 생각들이 모두 스며들어 있는 곳이죠. 그래서 공간의 에너지를 바꾸면 우리의 삶도 함께 바뀔 수 있어요. 여러분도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한번 시도해보세요. 현관에 식물 두기, 지갑 위치 바꾸기, 주방에 하얀 그릇 사용하기. 이 간단한 변화들이 여러분의 재물운을 크게 바꿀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이런 방법을 시도해보시고 변화가 있다면 꼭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더 많은 풍수와 에너지 관련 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실 집안의 에너지 균형을 맞추는 방법은 이것 말고도 많아요. 우리 조상들은 수천 년 동안 이런 지혜를 쌓아왔죠. 풍수와 기의 흐름에 대한 이해는 현대 과학으로는 아직 완전히 설명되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효과를 체감하고 있어요. 제 구독자 중 한 분은 이런 사례를 보내주셨어요. 회사에서 계속 승진이 안 되고 월급도 오르지 않아 고민이었답니다. 그러다 제 영상을 보고 집안에 변화를 줬대요. 현관에 작은 스투키를 두고 지갑은 침실로 옮기고 주방 그릇도 하얀색으로 일부 교체했죠. 놀랍게도 두 달 후 갑자기 승진 제의가 들어왔다고 해요. 삼 년 동안 멈춰있던 커리어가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한 거죠. 에너지의 흐름은 생각보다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쳐요. 특히 재물과 관련된 부분은 더욱 그렇죠. 우리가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돈을 지키고 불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집안의 에너지가 돈을 자꾸 밖으로 내보내는 구조라면 아무리 열심히 벌어도 모이지 않겠죠. 제가 연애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갈등 요소가 바로 돈 문제예요. 데이트 비용부터 결혼 준비, 신혼생활까지 돈으로 인한 갈등은 끊이지 않죠. 그런데 재미있는 건 집안의 에너지 흐름을 개선한 커플들은 돈 문제로 싸우는 빈도가 확실히 줄어든다는 거예요. 더 많은 돈을 벌게 돼서가 아니라 돈을 대하는 에너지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현관에 식물을 두는 건 단순히 장식이 아니에요. 식물은 살아있는 생명체로 끊임없이 에너지를 순환시키고 생성해내죠. 그 생명력이 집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에너지를 정화하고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특히 둥근 잎을 가진 식물은 풍요의 상징이기도 해서 재물운에 더 좋다고 해요. 제 사촌 동생은 취업 준비를 오래 하면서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어했어요. 그런데 방 한 구석에 작은 식물 하나를 두기 시작했는데 그 후로 아르바이트 자리도 잘 구해지고 용돈도 조금씩 모이기 시작했대요. 물론 식물 하나로 인생이 완전히 바뀌진 않겠지만 긍정적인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는 있어요. 지갑 위치도 정말 중요해요. 지갑은 우리의 재물이 머무는 곳이니까요. 특히 주방은 요리를 하면서 음식물이 튀거나 열기가 많이 발생하는 곳이에요. 그런 환경에 지갑을 두면 돈의 에너지도 그렇게 흩어지고 소비되기 쉽죠. 차라리 침실이나 서재처럼 조용하고 안정적인 공간에 지갑을 보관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제 여동생이 결혼 초에 정말 재미있는 경험을 했어요. 신혼집이 원룸이었는데 공간이 좁다 보니 자연스럽게 지갑을 주방 근처에 두게 됐대요. 그러다 보니 매달 생활비가 부족해서 남편과 자주 다퉜다고 해요. 그러다 제 조언을 듣고 지갑 위치를 침대 옆 서랍으로 옮겼는데 신기하게도 그 이후로는 돈이 조금씩 모이기 시작했대요.
여섯 개월 만에 작은 여행도 다녀올 수 있게 됐다니 놀랍죠? 그릇의 색상도 우리 생활에 큰 영향을 미쳐요. 특히 주방은 불과 물의 에너지가 공존하는 공간이라 에너지 균형이 중요해요. 하얀색은 순수와 정화의 색으로 다른 에너지들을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주방에 하얀 그릇을 사용하면 전체적인 에너지 균형이 맞춰지고 그 결과 재물운도 좋아질 수 있어요. 제 대학 동기는 결혼 후 계속 빚에 시달렸어요. 남편의 사업이 잘 안 풀리면서 대출도 여러 번 받게 됐죠. 어느 날 제가 그의 집에 놀러 갔는데 주방 선반에 빨간색과 형광색 그릇들이 가득했어요. 저는 그에게 하얀색 그릇으로 바꿔보라고 권했고 일 년 후에 연락이 왔어요. 남편 사업이 조금씩 자리를 잡기 시작했고 빚도 조금씩 갚아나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변화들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물론 과학적으로 완벽하게 증명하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수천 년 동안 우리 조상들이 쌓아온 지혜에는 분명 이유가 있어요. 현대 과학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경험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지금보다 더 풍요로워질 수 있다면 이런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 현관에 식물을 두고 지갑 위치를 바꾸고 주방에 하얀 그릇을 사용하는 것. 돈이 많이 드는 일도 아니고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잖아요. 작은 변화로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 사실 우리 인생에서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없으면 힘든 것도 사실이에요. 특히 연애나 결혼 생활에서 경제적인 안정은 정말 중요한 요소죠. 그래서 재물운을 높이는 건 단순히 돈을 더 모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행복하고 안정된 관계를 위한 것이기도 해요. 제가 만났던 많은 커플들 중에는 돈 문제로 헤어지는 경우도 많았어요. 서로 사랑했지만 경제적인 문제를 극복하지 못해 관계가 깨지는 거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안타까웠어요. 조금만 더 에너지의 흐름을 이해하고 개선했다면 다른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공간은 우리 삶의 거울이에요. 집안의 에너지가 정체되어 있으면 우리 삶도 정체되고 집안의 에너지가 활발하게 순환하면 우리 삶도 더 풍요로워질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은 그런 에너지 순환을 돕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들이에요. 현관에 식물을 두어 좋은 기운을 들이고 지갑은 안정적인 곳에 보관해 재물을 지키고 하얀 그릇으로 주방의 에너지 균형을 맞추는 것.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재물운은 크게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변화는 단순히 돈의 문제를 넘어 여러분의 관계와 삶의 질을 높이는 데도 기여할 거라고 믿어요. 여러분의 삶이 더 풍요롭고 행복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실제로 이런 방법을 시도해보셨다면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정말 궁금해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다 보면 더 많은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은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적입니다. 현관에 식물을 두어 좋은 기운을 들이고 지갑은 주방에서 멀리 두어 재물을 지키고 주방에는 하얀 그릇을 사용해 에너지 균형을 맞추는 것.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재물운은 크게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작은 변화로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지혜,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